Some time ago. Well, 저는 얼마 전 호주를 방문했을 때 파도타기 명소로 잘 알려진 아름다운 호수 슈베이를 찾았습니다. 해안을 따라 걸을 때 저는 집채만한 파도가 만 바로 바깥쪽에서 우렁찬 소리를 내며 부서지고 작은 파도들이 해안으로 밀려오는 장관의 마음을 뺏겼습니다 걸음을 조금더 옮기다가 저는 미국인 서퍼들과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가 몹시 움짤한 듯 바다를 가리키며 큰 소리로 떠들어댔습니다. 무슨 일인지 묻자 그들은 큰 파도가 부서지는 만 바깥 지점을 가리켰습니다. 그중한 사람이 화가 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기 좀 보세요. 저기 방책이 보이죠. 좀더 자세히 보니 크고 매혹적인 파도들이 부서지는 바로 그곳에 만 입구 전체를 가로질러 쳐 있는 방책이 보였습니다. 방책은 질긴 그물망처럼 보였으며, 물 위에 떠 있는 부표로 지지되고 있었습니다. 서퍼들은 방책이 바다 밑까지 내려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이런 큰 파도를 타기 위해 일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여행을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작 만 안으로 부서져 들어오는 작은 파도만 탈수 있다니요. 저 방책 때문에 큰 파도는 타볼 수가 없게 된 거죠. 대체 저곳에 왜 방책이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게 우리 여행을 망쳐버렸어요. 미국인 서퍼들의 커져가는 원성을 들으면서 저는 근처에서 모래 위에 무릎을 꿇고 보드에 왁스칠을 하는 다른 서퍼에게 눈길이 갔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그분은 현지 주민임이 분명했습니다. 그분은 방책에 대한 불평이 심해지자 무척 답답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그분은 일어나서 미국인 서퍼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무 말 없이 가방에서 쌍안, 쌍안경을 꺼내 서퍼 중한 사람을 주면서 방책을 가리켰습니다. 그들은 돌아가며 쌍안경으로 방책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쌍안경은 저에게도 건네졌습니다. 확대된 광경 속에는 이제까지 보지 못한 등 지느러미가 보였습니다. 방책 너머 암초부근에서 먹이를 먹는 큰상어떼의등 지느러미였습니다. 서퍼들은 금세 조용해졌습니다. 그 나이가 지긋한 서퍼는 쌍경을 돌려받고 돌아갔습니다. 그분이 가면서 남긴 말을 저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방책을 너무 탓하지는 마세요. 여러분이 잡아먹히지 않도록 지켜주는 유일한 것이니까요. 아름다운 해변에 선 채로 우리는 서로의 얼굴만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관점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경직되고 거추장스럽게 보였던 방책이 정말 큰 파도를 타는 재미와 짜릿함을 앗아간다고 여겼던 방책이 이제 전혀 다른 것이 되었습니다. 수면 아래의 도사리는 위험을 새롭게 이해하자 방책은 이제 보호와, 보호와 안전, 평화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인생길을 걸어가며 각자의 꿈을 추구하는 동안 하나님의 계명과 표준은 마치 방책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고 신나 보이며 다른 많은 사람이 따르는 길을 가로막는 경직되고 앞뒤가 막힌 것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기에 그러한 제한된 시각으로는 표면 아래 감추어진 큰 위험을 종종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물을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어느 곳에 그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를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런 위험을 피하도록 당신의 계명과 사랑에 찬 인도를 통해 하늘의 지시를 내려주십니다. 이로써 우리는 우리를 통째로 집어삼키려는 영적인 포식자와 죄의 쩍벌린 입으로부터 보호되는 인생의 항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놓으신 길을 따르고 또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고자 매일 최선을 다함으로써 그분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신앙을 나타내 보입니다 우리는 특히 하나님의 계명 또는 우리에게 걸어라고 하시는 특정한 길이 주어지는 이유를 충분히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신앙과 사랑을 나타내 보입니다. 방쪽, 방책 바로 밖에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포식자들이 들끓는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방차간에 있는 길을 따라가는 결정을 내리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이 건너편에, 가, 건너편에 있는 가슴 설레고 조바심 나게 하는 파도뿐이라면, 방책 안에 있는 우리의 길을 계속 가기가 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우리가 그럴 때 신앙을 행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우리의 사랑을 보인다면 우리는 성장하고 가장 좋은 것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길을 따르고 그분이 설치한 방책을 귀하게 여길 때 우리는 그분의 손에 든 도구가 되고 약속된 축복을 누릴 자격을 얻습니다. 구약전서에서 기드온이 미디안인을 치러 갔을 때 그는 3만이 넘는 군대를 300명밖에 안 되는 작은 부대로 줄이라는 주님의 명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신약 전서에서 아나니아 역시 주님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체포할 고난을 가졌던 사울을 찾아 축복하라고 하셨을 때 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했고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거듭나도록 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엠무나여 성에서 강제로 쫓겨난 몰몬경의 엘마는 분명 그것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명하신 하나님께 어떤 지혜로운 방안이 있을지 의아했습니다. 그런데도 엘마는 주님을 신뢰했고, 몰목에서 가장 위대한 동반자인 한 사람인 에밀레크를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복음을 가르치며 보여준 모범은 지금도 우리에게 여전히 감동을 전해줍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행사하고 계명에 순종하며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말, 계획하신 길을 따른다면, 달리 말해 그분의 뜻에 맡긴다면 우리는 더욱 주님께서 바라신 사람이 되어갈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되어간다는 것, 다시 말해 마음을 돌이키는 일입니다. 델리니 족사나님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단순히 선행과 악행의 종합, 즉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였 대한 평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행위와 생각의 최종 결과, 즉 우리가 무엇이 되었는가에 대한 판정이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누구라도 통계 의뢰를 치르듯 몸짓만을 따라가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복음에서 요구되는 계명이나 의식이나 성약들은 하늘의 어느 예금 계좌에 정립해야할 예금 목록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되시기를 바라지는 그러한 존재가 될수 있는 방법들을 보여주는 하나의 계획입니다. 따라서 참된 순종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력으로 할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이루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자신을 전적으로 그분께 바쳐 파도가 잔잔할 때나 흉흉할 때나 우리의 진로를 그분께서 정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그분의 뜻에 맡기면 화평과 행복이 커집니다. 베냐민 왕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 곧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르는 사람들을 현세적이나 영적인 모든 일에서 복되고 행복할, 것, 행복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성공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은 가까이에서 헤엄치려 한다면 쉽게 우리를 삼켜버릴 수도 있는 주의 세속적인 영향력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하게 보호되기를 바라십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어려움과 시련, 문제들을 안깁니다. 그렇게 계획되어 있고 또 언제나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순종하고 당신을 따른다면 우리의 짐이 가벼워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다시 말해서 주님의 계명은 우리가 다음 세상에서 승영해리기 위해 이상해서 이악물고 헤쳐나가야 하는 가혹한 물속 미군 같은 방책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들으신 방책은 우리를 절망의 구렁통으로 끌어내리는 악과 파괴적인 영향력을 막아낼 안전한 피난처를 마련해 줍니다. 주님의 계명은 사랑과 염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계명은 다음 세상에서 기쁨과 승영을 누리게 거, 해주기 위한 것일 뿐 아니라 이 세계에서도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주님이 계명은 우리가 행해야 할 길을 나타내며 더욱 중요한 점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고 진실한 모든 것에서 가장 훌륭한 모범이십니다 영혼을 통틀어 가장 위대한 순종행위는 아들이 자신을 아버지의 뜻에 맡기셨을 때 일어났습니다 잔을 옮기실 수 있으신지 즉 자기에게 정해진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도 되는지 지극히 겸손하게 여쭈시며 그리스도는 아버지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에 자신을 바쳤습니다 개세마네와 굴고다를 통해 난그 길에서 주님은 상상할 수 없는 고뇌와 괴로움을 참아내셨으며 아버지의 거두어지자 철저하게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3일째 되는 날 빈무덤에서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이 귀와 가슴에 울려퍼진 그가 살아나셨느니라는 외침으로 그 길은 절정에 달하게 됩니다 그 외침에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모든 자녀를 위한 그분의 속죄에 중심을 둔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위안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신의 뜻이 아버지의 뜻에 삼킨 바 되도록 함으로써 즉 아버지의 명을 따름으로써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평화와 영원한 기쁨 그리고 영생을 얻을 가능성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간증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행복하고 안전하며 축복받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간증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과 영광은 우리에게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그분은 당신께 돌아오도록 인도하는 길을 계획하셨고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를 보호하는 방책을 세우셨습니다. 그 길을 따르고자 최선을 다한다면 참된 안전과 행복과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것을 간증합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그분이 바라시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